핵심 이론 공팔, 이론적 산소 요구량. 이론적 산소 요구량은 물속에 유기물질이 있을 때 걔네들이 완전히 분해, 산화 분해됐을 때 필요한 산소 요구량, 산소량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탄소와 수소가 기반이 된 유기물이 분해될 때 얼마만큼의 음, 산소가 필요한가, 그것을 이런 이 식을 우리가 완성을 하고, 그리고 나서 뭐 몇 대 몇일 때 이게 실제로 이런 양이 있으면 최종적으로 산소가 몇 몰 필요하냐, 이분의 칠이 이 값이죠. 네. 그래서 이 식을 기준으로 이제 계산을 할 수 있게 좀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요. 직접 문제를 풀어보시면서 좀 접근을 하시면 이해가 더 잘 되실 거예요. 우선 한번 핵심 예제를 풀어볼게요. 팔 다시 일 탄소 삼십 킬로그램 완전 연소되니까 는 씨오투죠. 네, 여기서 여기 분자량이 십입니다. 십이 킬로그램 대 삼십이 킬로그램은 탄소가 삼십 킬로그램 있어요. 네, X. 그럼 X는 팔십 킬로그램이 나옵니다. 여기 탄소의 양이고요. 수소 에이치 투 오 이렇게 되면 이 킬로그램 대 십육 킬로그램은 십오 킬로그램 대 X. 그럼 X는 백이십 킬로그램이 나옵니다. 두 개를 합치면 이백이죠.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팔 다시 이 씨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 이게 에탄올이죠. 에탄올은 대표적인 유기물입니다. 네, 알코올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를 완전 산화할 때 티오에이치, 티에이치오디 대 티오씨의 비율은, 얘가 이제 뭔지 아셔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앞에서 설명했듯이 음, 이론적 산소 요구량이죠. 이론 산소 요구량이고, 이 티오씨가 뭐냐면 얘는 total organic carbon, 즉 총 유기탄소량이에요. 그래서 이 비율을 계산을 하라는, 이 비를 계산해라 라는 식의 시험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럴 때는 요 화학식을 가지고 완전, 완전 산화됐을 때 완성된 식을 만드셔야 돼요. 에탄올은 산소와 결합을 하면 이제 에이치투오와 그 다음에 씨오투가 나오는데요. 얘가 일 몰일 때를 기준으로 하니까 일 몰일 때 이게 이죠. 그럼 여기 앞에 계수가 이가 붙습니다. 그리고 수소는 몇 개냐면 여섯 개예요. 다섯 개, 한 개, 여섯 개죠. 근데 지금 두 개 있으니까 얘가 계수가 삼이 되는 거예요. 물은 몇 개냐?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산소는 몇 개냐? 여기 세 개, 여기 네 개죠. 그럼 일곱 개인데 여기 지금 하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총 여섯 개인 거예요. 이 여기 앞에 들어갈 개수가. 그러면 삼. 이렇게 하시면 계수가 완성이 됩니다. 이것을 기준으로 그 요 비율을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서 답을 적으셔야 돼요. 이, 이 비를. 그래서 우선 티에이치오디 비율은 이게 삼, 삼 몰이죠. 삼 몰 곱하기 산소 분자 십육, 십육, 삼십이 하면 구십육 그램이고, 그 다음에 그 카본, 카본 총 유기탄소량은 네, 여기서 이제 요것만 해당이 되죠. 유기탄소량이니까 이 곱하기 십이는 이십사 그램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거를 분모 분자로 나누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십육을 이십사로 나누면 답은 사 번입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요 이론적 산소 요구량을 이런 식으로 적용해서 문제를 푸시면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핵심 이론 공구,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 얘는 이제 이걸 비오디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죠. 비오디는 어 이제 유기물질만으로 구성된 그 오염수에 있는 유기물을 미생물이 다 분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용존산소 양이에요. 그래서 비오디 값이 크다, 이건 오염이 많이 된 거고, 비오디 값이 낮다, 이건 오염이 생물학적으로 덜 됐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씨오디도 나오는데 비오디랑 씨오디랑 정확하게 개념을 알고 계셔야 돼요. 얘는 생물이 반드시 들어가요. 네, 그래서 미생물이 분해할 수 있는 오염물질이 들어왔을 때의 오염도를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비오디 파이브를 기준으로 측정을 해요. 실제로 비오디를 측정을 해보면 오 일 기준, 그러니까 유기물이 어떤 이런 비커에 들어있잖아요. 그럼 이거 다 분해될 때까지 끝까지 놔둬도 오 일 값이 약 팔십 퍼센트의 용존산소 필요량을 가지고 뭐 십 일이 됐든 이십 일이 됐든 여기서 그렇게 증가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시-, 그런 데이터를 좀 그 통일하기 위해서 오 일을 기준으로 이 물의 오염도가 얼마가 된다, 그것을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료를 이십 도씨에서 오 일간 저장해 뒀을 때 그 용존산소 요구량을 비오디로 우리가 말을 하죠. 이제 전처리할 때는 피에이치 범위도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식종을 해야 되는데 이게 미생물을 여기다가 투여를 시키는 거죠. 미생물이 들어가야 유기물을 분해를 시키니까. 그리고 수돗물 같은 경우는 이제 염소가 들어가니까 염소를 날려 보내거나 또는 염소 소독 전에 그 염소를 날려 보내는 방법은 이걸 증류수로 만들면 돼요. 실험실에서 사용하는 물은 대부분 이 증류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쉽게 얘기해서 끓인 물을 받아서 통에 넣고 요걸 가지고 이제 여기다 이제 배출구를 만드는 다음에 뭐 수도꼭지처럼 물을 사용을 하는데, 증류 작업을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런 이물질, 수돗물에 섞여 있는 불소나 염소의 영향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 작업을 하고요. 네. 그리고 수온이 이십 도씨 이하에서 용존산소가 과포화되어 있을 경우에, 네, 이것은 수온에 의한 그런 산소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일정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고요. 온도도 일정을 해야 돼요. 네. 온도도 일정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통일성을 주기 위해서 이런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 일 동안 배양한 후에 처음에 서-, 그 측정한 디오 값 빼기 나중에 오 일 후에 디오 값, 요거를 빼면 그 오 일 동안 얘가 소모한 산소량이 나올 거 아니에요. 처음에 이제 예를 들어 십오 피피엠 있었다. 근데 오 일 후에 재보니까 디오가 이 피피엠이다. 이걸 빼면 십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십삼을 누가 쓴 거냐면 미생물이 쓴 거예요. 미생물이 썼다. 이걸 다르게 얘기하면 십삼이라는 십삼 피피엠이라는 수치가 이 물의 비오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걸 또 몇 배를 희석했느냐에 따라서 희석 배수도 곱하고 뭐 합니다. 예를 들면 그 축산 폐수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비오디 값이 몇십만 피피엠 단위로 나올 수 있어요. 그런 경우는 희석을 해서 희석 배수를 곱해야 되죠. 희석 배수를 곱해서 계산할 때 주의점은 이게 단위가 이제 뭐 열 배, 백 배, 천 배 이렇게 넘어가면 아주 작은 단위 하나로 굉장히 크게 값이 갈릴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그 데이터를 기준으로 작업을 해야 한다. 뭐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겁니다. 네, 이건 설명이고요. 핵심 예제를 한번 직접 풀어보실게요. 어, 구 다시 일 번 통상 비오디라고 하는 것은 이십 도씨에서 며칠간? 오 일간. 쉽죠. 이 번 실험실에서 일반적으로 비오디를 측정할 때 배양 조건, 이 조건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십 도씨에서 오 일간 배양, 온도가 안 맞으면 온도를 강제적으로 맞춰주는 그런 작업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구 다시 삼 번 비오디 측정 시 잔류염소의 방해를 제거하기 위해 주입하는 시약은, 어, 잔류염소 잡으려면 그 이제 제일 좋은 건 염소 소독이 되기 전에 물 또는 염소를 날려 보낸 증류수 가지고 실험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 그런 게 안 될 때는 요거를 적정으로 잡아줘야 돼요. 적정으로 잡을 때는 아황산 나트륨 용액 영 점 영이오 노르말 농도의 아황산 나트륨 용액을 투입, 투입을 합니다. 그래서 적정해서 색깔이 이제 그 요드가 없어지면서 청색에서 무색으로 바뀌거든요. 음, 요 청색 만들어 내려고 요오드와 반응하는 전분을 집어넣습니다. 네. 그래서 원래는 처음에 노란색이었다가 이제 옅어지면 이제 전분을 넣어서 청색으로 발색시킨 후에 요 아황산 나트륨을 더 넣으면 여기 무색이 되죠. 네. 그래서 집어넣는 것은 음, 삼 번 아황산 나트륨 용액을 집어넣는다 라고 하시면 돼요. 구 다시 사 비오디 측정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어, 불완전의 팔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에서 칠십 퍼센트 범위 안에 들, 들어있는 식종 희석수를 선택을 해서 채택을 하는 것이 답입니다. 답은 삼 번. 나머지는 뭐 다 맞습니다.